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둥근 해가 떴습니다. 그래서 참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은 8월 9일 금요일입니다. 일본에서는 큰 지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국 부산까지 흔들렸다고 하네요. 애틀란타에 사는 우리들은 정말 복받은 겁니다. 자연재해가 없잖아요. 지진도 없고 태풍도 없고 산불도 없고 토네이도도 없고 해일도 없고 장마도 없고 빙판길은 어쩌다가 가끔 있고. 1945년 오늘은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이 투하된 날입니다. 며칠 전 히로시마에 떨어진 원자폭탄에도 일본은 항복을 안 했습니다. 그랬다가 두 번째 재앙을 당한 거죠. 사람들 중에는 이런 바보 같은 사람들도 많아요. 처음 실수했을 때 바로 사과하거나 반성하면 두 번째 재난을 막을 수 있는데 무작정 밀어붙이다가 더 큰 피해를 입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실수를 다시는 하지 말아야겠습니다. 8월 9일 금요일, 오늘도 사랑이 가득 넘치는 날이 되시길 사랑TV가 기원하겠습니다.
Fill in, and we're going to ask you to fall, and then they will catch you. So you have to trust us. So I'm going to count to three. Just relax and fall, okay? 1, 2, 3. No, wait, no!
Get, got blood rush to my head, they hot lock popping off the fucking block. Now clocking wristlet, watch been thought by.
God bless America, my home, sweet home.
지난 날의 영광 우리 함께 노래하며 희망의 미래를 웃으며 항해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건강한 몸과 밝은 미소로 사랑과 감사를 나누며 살아가요. 햇살 가득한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사랑의 노래를 부르며 시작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 사랑복지센터, 사랑복지센터, 함께 노래하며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요.